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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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들어갔어! 제대로 들어갔어! 명치! 명치! 합! 세장! 합! 세장! 핫! 합! 세장! 합! 세장! 합! 세장! 합! 세장! 깔끔하게 샷! 깔끔하게 샷! 깔끔하게 샷! 핫! 깔끔하게 뒤에 있어! 야! 깔끔하게 뒤에 있어! 야! 깔끔하게! 야! 합! 뒤에 있어! 야! 합! 야! 합! 빠르게! 야! 핫! 깔끔하게 보이지? 야! 깔끔하게 샷! 깔끔하게 보이지? 야! 깔끔하게 샷! 깔끔하게 보이지? 야! 야! 깔끔하게! 야! 야! 깔끔하게 보이지? 야! 야! 깔끔하게 있어! 깔끔하게 샷! 핫! 합! 야! 깔끔하게 샷! 합! 야! 깔끔하게 샷! 핫! 명치! 합! 세장! 명치! 야! 야! 샷!
Great.
명치! 야! 야!
Great.
핫! 핫! 막아냈어! 막아냈어! 합! 파세장! 야! 파세장! 야! 파세장! 핫! 파세장! 야! 막아냈어! 파세장! 야! 막아냈어! 위험한데? 파세장! 야! 파세장! 야! 파세장! 야! 파세장! 야! 파세장!
야, 막아냈어. 위험한데? 막아냈어. 막아냈어. 야, 야, 바세장 막아냈어. 깔끔하게 들어갔어. 제대로 들어갔어. 야, 야, 깔끔하게 슛. 야, 제대로 들어갔어. 야, 야, 명치 막아내 위험한데? 막아냈어. 위험 위험한데? 위험한데? 머리. 야, 다 바세장. 명치. 제대로 들어갔어. 막아냈어. 깔끔하게 슛. 머리, 머리 위험한데? 조심 조심. 제대로 들어갔어. 야, 야, 막아냈어. 머리 제대로 들어갔어. 머리 다 바세장 명 다 바세장 슛. 제대로 들어갔어. 안 보이지? 머리 막아냈어. 깔끔하게 슛. 야, 제대로 들어갔어. 야, 야, 슛. 제대로 들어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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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막아냈어. 머리, 머리 막아냈어. 야, 야, 슛. 제대로 들어갔어. 슛. 깔끔하게 슛. 야, 제대로 들어. 깔끔하게 슛. 야, 야, 위험한데? 제대로 들어갔어. 하,